목사님, 가난하게 살기 싫습니다. 잘못된 것일까요? 그래서 방법을 찾아 헤맵니다. 어떻게 하면 가난하게 살지 않을까요? 궁금합니다. 알려주세요.
신명기 십오 장 사 절이 답입니다. 먼저 우리에게 만연되어 있는 오해에 관해 말씀드리고 가난해지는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문의 답으로 제시한 신명기 십오 장 사 절을 근거로 오늘의 질문이지요. 가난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만연된 오해는 물질에 대한 축복을 구하는 것이 기복신앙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물질의 축복을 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일까요? 이렇게 하는 것이 기복신앙입니까? 아니지요. 하지만 기복신앙으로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자녀된 우리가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물질의 축복을 구하는 것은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맞죠? 그런데도 하나님께 물질을 구하는 것이 나쁜 것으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만연되어 있는 오해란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잘 생각해보고 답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자녀된 우리가 가난하게 살길 원하실까요? 아님 부자로 살길 원하실까요? 딱 잘라서 둘 중 하나로만 답해보세요. 너무 어려운 질문을 드렸습니까? 잠언 십구 장으로 가봅니다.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가난은 참으로 안 좋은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아실까요? 아님 모르실까요? 아십니다. 아시는데도 자녀인 우리가 가난하게 살길 원하실까요? 가난하게 사는 것이 맞고 옳은 일이니 되도록이면 될 수 있으면 가난하게 살아야 한다고 하실까요? 여러분들 어떻게들 생각하십니까? 확실하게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가난하게 되는 것일까요? 성경은 크게 다섯 가지로 그 원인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원인은 게으름입니다. 잠언 십 장으로 가봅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게으름이 가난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게으름은 반드시 이기고 극복해야 합니다. 그 방법은 게으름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특수한 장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침에 서로 알람을 해주고 있는 이런 모임들이 있지요. 안 일어나면 벌금을 냅니다. 여기에 가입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 비슷한 모임이 있지요. 벌금을 내야 한다는 부담을 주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강제라는 장치가 사람을 게으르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잠언 육 장으로 가봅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빈궁과 곤핏이 강도와 같이 군사같이 오지 못하도록 강제라는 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가난의 원인은 인색함입니다. 잠언 십일 장으로 가봅니다.
인심이 후하면 더욱 부자가 되지만 인색하게 굴면 오히려 궁해진다.
가난의 원인이 인색하게 사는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정반대지요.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래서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의 가르침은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따라야 합니다. 순종이지요. 나의 고집과 경험을 버리는 것이 방법입니다. 고집과 경험을 버릴 수 없는 사람, 고집과 경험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지금 그 사람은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과 취미생활의 차이를 발견해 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가난의 원인은 향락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으로 가봅니다.
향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사람도 부자가 되지 못한다.
한마디로 육체적인 쾌락, 즉 눈의 쾌락, 입의 쾌락, 몸의 쾌락이 사람을 가난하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젊은이들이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사회적 기업가인 백선행 할머니는 자신처럼 돈을 벌기 원하는 젊은이들에게 세 가지를 당부했다고 합니다. 첫째, 남이 먹기 싫어하는 음식을 먹어라. 둘째, 남이 입기 싫어하는 옷을 입어라. 셋째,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해라. 백선행 할머니가 가르쳐주고 싶은 것도 향락을, 쾌락을 물리치는 것이었습니다. 맞지요? 이 향락과 쾌락, 그 바탕은 무엇입니까? 잠언 이십삼 장과 잠언 이십팔 장 말씀 함께 봅니다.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질 것이요 잠자기를 즐겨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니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쫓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술에 취하고 음식을 탐하고 잠자기를 즐겨하고 방탕을 쫓아 사는 것으로 설명되는 옛사람의 욕구입니다. 이러한 욕구가 향락과 쾌락의 바탕을 이루는 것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롭고 신선한 가치를 빨리, 빨리 발견하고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고귀한 가치가 향락과 쾌락의 바탕을 이루는 것을 하기 싫게 만듭니다. 마치 미개인이 책을 읽지 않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며 살다가 개화가 되어서 책을 읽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롭고 신선한 가치, 그 고귀한 가치는 어떻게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을까요? 기록된 말씀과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옛사람의 욕구로부터 벗어나게 해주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야 향락과 쾌락의 삶은 멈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 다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가난하게 되는 원인은 가난한 자의 학대입니다. 잠언 이십이 장으로 가봅니다.
이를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면 가난해진다는 말씀이지요. 이처럼 악하고 못된 마음이 사람을 가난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마음이, 악한 마음, 못된 마음이 사람을 가난하게 만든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요한일서 이 장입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당연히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자, 즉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자가 빛 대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지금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시는데 사랑하는 마음, 사랑이 없습니까? 그래서 싫고 마음에 안 드십니까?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를 사랑하셔서 그가 가난해지는 것을 막아주십니다. 절대로, 절대로 가난하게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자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가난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가난해지는 원인은 완고함입니다. 잠언 십삼 장으로 가봅니다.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지키는 자는 존영을 얻느니라.
가난하게 되는 마지막 원인은 말해도 듣지 않고 가르쳐줘도 듣지 않는 완고함입니다. 쉽게 백 번을 이야기해도 듣지 않는 고집입니다. 이런 분들 많죠? 성경은 분명하게 가난하게 된다고 합니다. 나의 완고함, 듣지 않음, 고집이 나를 가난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가난의 원인으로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오늘은 나의 과거의 산물입니다. 내가 완고해서, 내가 듣지 않아서, 내가 고집불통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확고부동한 나의 인격으로 자리를 잡은 것입니다. 누가 가장 기뻐하겠습니까? 사탄 마귀입니다. 그 인격, 이제는 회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는 기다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더는 용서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심각한 것은 특별히 요즘 젊은이들은 이 완고함이, 듣기 싫어함, 고집이 몸에 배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말씀도 부모님의 말씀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더 듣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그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는 일은 내 생각과 같은 것만 찾아서 듣는 것입니다. 내 뜻과 맞는 것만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이가 없죠. 이제 그들이 만나야 하는 것은 궁핍입니다. 그리고 수욕입니다. 존영을 얻을 기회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궁핍과 수욕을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느냐고요? 방금 읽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부터 들으십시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을 들으십시오. 싫은 것을 들으십시오. 그래서 하십시오. 그래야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가난해지는 원인을 성경을 통해 다섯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가난하지 않게 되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답으로 제시했던 신명기 십오 장을 통해 가르쳐 주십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명령하신 명령을 모두 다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난하지 않게 되는 방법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명령을 모두 지켜 행하는 것이 가난하게 되지 않는 방법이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죠? 그래서 성경이 가르쳐주는 방법은 포기하고 유튜브나 자기계발서를 통해서 마음에 드는 방법을 쫓게 됩니다. 성경보다 유튜브나 자기계발서를 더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유튜브나 자기계발서의 가르침을 따르는 것입니다. 성경 위에 유튜브나 자기계발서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을 듣는 것이 불가능할까요?
또 오늘날 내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는 것이 역시 불가능할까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전히 절대로 불가능할 것 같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절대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시는 분이 됩니다. 어떻게 맞지요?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한테 절대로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을 하라고 하는 것을 본 적 있으십니까? 없죠. 있다면 그 부모는 미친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미치신 것 같으십니까? 아니죠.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는 것, 오히려 유튜브를 찾고 자기계발서를 읽는 것보다 쉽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모두 다 지켜 행하는 것, 한번 해보십시오. 더 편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탄 마귀는 무조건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잘못된 생각, 틀린 생각을 넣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와에게 그랬듯이, 신약에서 가룟 유다에게 그랬듯이, 지금은 나에게 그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하시는 것을 사탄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을 믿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시겠습니까? 선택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부끄럽지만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오래전의 일입니다마는 자기계발서가 한참 붐을 이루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자기계발서만 수백 권을 사서 읽었습니다. 읽다가 제가 느낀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것이 바로 진정 인본주의구나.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더 의지하게 만드는 것이구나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계발서는 인본주의로 안내하는 안내서입니다. 열 권만 읽어봐도 확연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역할을 요즘은 유튜브가 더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기계발서의 내용을 더욱 강렬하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돈이 된다고 하면서 너도 나도 달려들어서 이러한 일에 주역이 되려고 합니다. 사탄은 대환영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고 있는 모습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자기계발서의 밑줄을 그어가며 읽고 유튜브에 희망을 걸고 있는 모습, 성경은 마지못해 읽고 설교는 듣지 않으려는 모습, 이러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해주고 싶으실까요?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면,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성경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유튜브나 자기계발서보다 성경을, 하나님을 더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원인은 무엇입니까? 게으름입니다. 인색함입니다. 향락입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입니다. 완고함입니다. 그리고 가난하게 살지 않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명령을 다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할 수 있기에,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 이 하나님 믿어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